안녕하세요. 척추관절 질환을 수술 없이 치료하는 자생한방병원 신준식입니다. 아, 추나 치료 소리가 많이 시끄러우셨나요? 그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는 이 정도 소음은 아무것도 아니죠. 방금 보신 것이 추나요법인데요. 어, 추나요법은 한의사가 환자의 비뚤어진 척추 관절, 근육 인대를 교정하여 주어서 어, 질병을 스스로 나을 수 있게끔 도와주는 치료법입니다. 이 추나요법이 이번에 건강보험의 혜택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근골격계 질환 환자분들께 많은 혜택을 드릴 수 있게 되었는데요. 아무리 좋은 치료법이라 하더라도 치료 시기가 중요한 것입니다. 이 치료 시기를 놓치게 되면은 어, 통증도 오래가고 또 치료 기간도 더 오래가게 되죠. 하물며 응급을 요하는 그런 치료는 더더욱 그렇습니다. 타이밍이 아주 중요하죠. 그래서 응급치료에 있어서는 닥터 헬기의 활용이 아주 중요합니다. 저는 동아일보에서 진행하고 있는 닥터 헬기 소생 캠페인을 적극 응원합니다. 오늘 제가 가지고 나온 것이 이 풍선인데요. 이 풍선 터지는 소리가 백십오 데시벨이라서 닥터 헬기가 이착륙 때 내는 소리와 같다고 합니다. 제가 한의사이기 때문에 한번 침으로 이 풍선을 한번 터뜨려 보겠습니다. 이 정도 소음이죠. 닥터 헬기의 소리는 바로 생명입니다. 조금만 인내해 주시고 협조해 주시면 소중한 생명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많은 참여와 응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닥터헬기 소생 캠페인을 이어가 주실 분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최경주 프로님, 함께 동참해 주시겠지요? 감사합니다.